나이가 들고 보니 깨닫게 됩니다. 내가 어떤 옷을 입느냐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준다는 것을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옷차림이 그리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대충 옷장에 손을 뻗어 꺼내 입어도 어차피 나를 아는 사람들은 내 속마음을 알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트렌드에 맞춰 입기도 하고 편한 대로 입기도 하고 세일 상품이면 더 좋고 이 옷이 나를 말해주는 건 아니니까 하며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니 알게 되었습니다. 내 옷차림이 사람들에게 나를 소개하는 첫 번째 문장이 된다는 것을요. 박할머니는 올해 70이 넘으셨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도 꽤 오래되었고 자녀들은 각자 가정을 꾸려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화 한 통도 뜸해지고 명절이 아니면 얼굴 보기 어려운 것이 이제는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외출이 줄어들었습니다.
누구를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고 편한 게 최고지.
하루 이틀 그렇게 지내다 보니 옷도 대충 입게 되었습니다. 예전엔 나름대로 옷에 신경을 썼습니다. 손주들이 놀러 오는 날이면 예쁜 스웨터도 꺼내 입고 시장에 가더라도 단정하게 차려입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늘어진 티셔츠에 편한 바지, 헝클어진 머리 그대로 문 앞을 나섭니다.
이 나이에 멋을 내서 뭐 하나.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며 아무렇게나 입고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마트에 다녀오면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분명 같은 동네, 같은 사람들인데 어딘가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마트 앞에서 이웃들과 마주치면
할머니, 요즘 잘 지내세요? 오랜만이에요. 어디 가세요?
이렇게 반갑게 말을 걸어주었는데 그날은 인사를 건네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웃들과 눈이 마주쳐도 가볍게 고개만 끄덕이고는 얼른 지나가 버립니다. 아는 아주머니들은 멀찍이 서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내가 다가가려 하니 슬쩍 자리를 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엘리베이터에서 이웃들이 나누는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 요즘 좀 이상하지 않아?
응, 그러게. 옷도 지저분하고 뭔가 초라해 보이셔. 혼자 계시니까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초라해 보인다고. 내가 이상해 보인다고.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그곳에 비친 사람은 이전에 내가 알던 박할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축 처진 어깨, 빛바랜 티셔츠, 정리되지 않은 머리카락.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 모습이 내 삶의 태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날 밤 박할머니는 오래된 옷장을 열었습니다. 몇 년째 손도 대지 않았던 옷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전에 남편과 여행 가려고 사두었던 예쁜 원피스, 자녀들이 선물해 주었지만 아까워서 입지 않았던 고급 코트. 손으로 천천히 원피스를 쓸어보니 그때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당신 이거 입으면 참 예쁠 거야.
남편이 환하게 웃으며 골라주던 모습이 생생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서서 옷을 바라보다 결국 원피스를 꺼내 입어보았습니다. 거울 앞에 서니 느낌이 달랐습니다. 단순히 옷을 갈아입었을 뿐인데 어딘가 어깨가 펴지고 얼굴에 생기가 도는 것 같았습니다.
이 옷을 입고 밖에 나가볼까?
다음 날 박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미용실에 들렀습니다. 그동안 거울을 보며 뭐하러 머리까지 하냐 싶었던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머리를 곱게 손질하고 오랜만에 예쁜 블라우스와 스커트를 차려입었습니다. 마트에 가는 길 달라진 것은 옷 한 벌뿐이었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할머니, 오늘 어디 가세요? 너무 멋지세요. 와, 정말 우아하시네요. 기분 좋아 보이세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옷 한 벌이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그 옷은 나는 아직 멋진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전달된다는 것을요. 옷이 사람을 만든다는 말, 나이 들수록 더 깊이 와닿습니다. 옷차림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옷차림이 내 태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내 태도가 바뀌면 세상이 나를 대하는 시선도 달라집니다. 혹시 지금 옷차림에 신경을 쓰지 않고 계신가요?
이 나이에 무슨이라는 생각으로 아무렇게나 입고 다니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옷장 문을 열어보세요. 한때 내가 아끼고 사랑했던 옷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옷을 꺼내 입고 거울 앞에 서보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밖으로 나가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도 여러분을 다르게 바라볼 것입니다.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천 조각이 아닙니다. 그 옷은 곧 나의 태도이고 자존감이며 세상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서울에서 혼자 사시는 72세 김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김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멋쟁이였습니다. 고급 정장을 입고 구두는 항상 광이 나도록 닦아두셨습니다. 회사에 출근할 때면 매일 다림질한 셔츠에 깔끔한 넥타이를 매고 거울을 보며 오늘도 멋지군 하고 웃어 보이곤 했습니다. 어느 모임에 가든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보고
김 과장님, 오늘도 멋지십니다. 역시 패션 센스가 남다르시네요.
이렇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옷 한 벌이 김 할아버지에게 자신감을 주었고 그 자신감이 사람들 앞에서 당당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출근할 일도 없고 정장을 입고 갈 곳도 없었습니다. 동네에서 잠깐 마트에 가거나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하루 일과의 전부였습니다.
이제 누가 나를 보나. 굳이 차려입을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한 뒤로 옷을 대충 입게 되었습니다. 늘어난 티셔츠, 낡은 점퍼, 몇 년째 신던 헐거운 슬리퍼. 한때 잘 차려입고 다니던 그가 이제는 옷을 신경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백화점 앞을 지나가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백화점 앞 구석진 벤치에 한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옷은 때가 타서 오래된 티가 났습니다. 신발도 낡아 바닥이 닳아 있었습니다. 그때 백화점의 보안 요원이 다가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시면 안 됩니다. 다른 곳으로 가주세요.
노인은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마치 그 말에 익숙하다는 듯이 말입니다. 그 모습을 본 김 할아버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 노인은 자신보다 몇 살 어려 보였지만 초라한 옷차림 때문에 사람들에게 노숙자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지금 이 모습으로 저기 서 있다면 나도 저렇게 쫓겨나는 건 아닐까?
자신이 입고 있던 점퍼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색이 바래고 옷깃은 헤어져 있었습니다. 바지는 무릎이 늘어나 있고 신발은 군데군데 달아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창피했을 텐데 이제는 이런 모습이 당연해진 자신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길로 김 할아버지는 옷가게에 들어갔습니다. 고급 브랜드 정장은 아니었지만 단정한 재킷과 깔끔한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 새 셔츠도 하나 골랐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머리를 단정히 빗고 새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거울을 보았습니다. 얼마 만에 보는 모습인지 모를 정도로 거울 속에 자신이 낯설었습니다. 어깨가 펴지고 표정이 환해 보였습니다. 예전에 김 과장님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차려입고 다시 백화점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직원이 먼저 다가와 정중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몇 시간 전만 해도 그는 단지 지나가는 초라한 노인이었는데 이제는 품위 있는 신사로 보였던 것입니다. 단 하루 만에 그의 옷차림이 변하자 세상이 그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그날 이후로 다시 옷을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꼭 비싼 옷이 아니라도 좋았습니다. 단정하게 다림질된 셔츠, 깨끗한 바지, 빛나는 구두. 그렇게 하루하루가 달라지면서 거울 속 자신의 모습도 변해갔습니다. 예전보다 더 자신감이 생겼고 사람들도 그를 다시 존중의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지금 옷차림에 신경을 쓰지 않고 계신가요? 이 나이에 무슨이라는 생각으로 아무렇게나 입고 다니고 계신가요? 오늘 옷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세상에 당당하게 나설 수 있는 옷을 한 벌 꺼내 입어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도 여러분을 다르게 바라볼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면 사람은 누구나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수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바쁘게 살아왔지만 어느 순간부터 함께 밥을 먹던 동료들도 함께 웃으며 대화 나누던 친구들도 하나둘 멀어지게 됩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을 살아가느라 바쁘고 문 앞을 나설 이유가 점점 줄어들면서 스스로를 돌보는 일도 조금씩 소홀해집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전엔 단정했던 머리카락이 흐트러져 있고 즐겨 입던 옷들은 손이 가지 않은 지 오래입니다. 낡고 편한 옷이 익숙해졌고 멋을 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누가 나를 본다고, 이 나이에 뭘 더 꾸민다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옷차림은 단순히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바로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태도입니다. 아주 오래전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새 옷을 입었을 때 그 설렘을 기억하시나요? 새 신발을 신었을 때 괜히 기분이 좋아서 콩콩 뛰던 순간을요. 그때처럼 오늘 하루만이라도 좋은 옷을 꺼내 입어보세요. 단정하게 빗질한 머리로 어깨를 쭉 펴고 거울 앞에 서보세요. 어느새 거울 속에 내가 어제보다 조금 더 빛나 보일 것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 나아가 보세요. 편의점에 가는 길이라도 좋고 시장에 가는 길이라도 좋습니다. 당신의 모습이 달라지면 세상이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도 달라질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이야. 이미 늙었는데 멋내서 뭐해. 하지만 세월은 우리를 늙게 할 수 있어도 우리의 품격까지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늙어갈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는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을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옷 한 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세월에 지친 모습이 아닌 우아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남고 싶지 않으신가요? 옷 한 벌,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멋진 분이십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해줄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하는 노후, 아름답고 당당하게 만들어가요.